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학습하실 한자는 토끼토입니다. 매우 귀여운 동물이죠. 토끼토. 토끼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부수는 어진 사람인이 되죠. 어진 사람인. 그러면 면하다 면 플러스 점, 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점주. 그러면 토끼토에서 파생되는 한자를 보겠습니다. 흑토가 부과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리 끝 토, 다리 끝 토가 되죠. 그러면 세추가 부과되면 이것은 부엉이 토, 부엉이 토가 됩니다. 그러면 말마가 부과되면 무엇이 될까요? 이것은 준마토가 됩니다. 준마토. 그러면 토끼토에 물고기 어가 부과되면 이것은 물고기 이름 토가 됩니다. 토. 지금까지는 토였습니다. 자, 토끼토에 나무목이 부과되면 이것은 개오동나무 도예요. 개오동나무 도. 그리고 범호가 부과되면 범도가 됩니다. 범도. 그리고 덮을 멱이 부과되면 무언가를 덮다, 원통하다, 원입니다. 원통하다, 원. 이러한 문자와 동일하지요. 그리고 예시로는 원통이 있습니다. 원통. 원통에서 못 살겠다. 원통. 그러면 토끼토에 시험가다 착이 부과되면 이것은 편안하다 일이 됩니다. 편안하다 일. 그래서 예시로는 일화가 있습니다. 일화. 지금까지 토끼토에서 파생된 한자였습니다. 여기에 이러한 문자가 있죠. 이것은 약은 토끼 참입니다. 약은 토끼 참입니다. 참. 여기에서의 부수는 견주다 피예요. 견주다 피. 이러한 문자는 부르다 소입니다. 부르사 소. 그리고 이러한 문자는 짐승 이름 착이에요. 짐승 이름 착. 즉 짐승 이름 착 안에 부르다 소가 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약은 토끼 참은 토끼토에 짐승 이름 착이 부과되어 있는 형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약은 토끼 참에서 파생된 한자를 보겠습니다.
칼도가 부과되어 있어요. 칼로 새기다 참입니다. 칼로 새기다 참. 그러면 힘력이 부과되면 힘으로 빼앗다 참이에요. 힘으로 빼앗다 참. 그러면 흙토가 부과되면 흙땅에 묻다. 그래서 묘역참이 됩니다. 묘역참. 그리고 말씀원이 부과되면 말로 헐뜯다 참, 참소하다 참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예시로는 참소가 있죠. 참소는 이런 뜻이 됩니다. 남을 헐뜯어 없는 죄를 있는 듯이 꾸며 고에 바치는 일이죠. 이러한 인간은 되지 말아야겠죠. 그러면 을각이 부과되면 우리 모양 삼이 됩니다. 삼. 우리 모양 삼. 그럼 지계호가 부과되면 지붕의 삼, 지붕의 참이 됩니다. 참. 그리고 가는 실명이 부과되면 겨우 재가 되죠. 겨우 재. 그리고 잿빛삼도 됩니다. 잿빛삼. 지금까지 약은 독이 참에서 파생된 한자였습니다. 저희 저서 목록입니다. 급수한자 총정리, 표음한자 원리, 표음한자해례, 한자의 표문자와 해례입니다. 구독 부탁드리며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